하이라이트 부분은 조금 눈두덩이.
약간 미색의 하이라이트입니다.
네네네. 그래서 여기는 이따가 사실은 펄도 쓸 거예요.
네.
좀 떠보실래요? 딱 떴을 때 위쪽에가 좀 보이.
계속 이렇게 막 주는 것도 해줘야
자, 위에 라인은 제가 이렇게 잡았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밑에 한번 잡아볼까요? 밑에 잡을 때는 눈 길이가 짧은 거를 고려해서 라인을 여기까지 그렸기 때문에 끝에서부터 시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
C 커브 하는 거야?
이게 바로 C커브라고 하는 브러쉬 테크닉인데 이런 것쯤은 사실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놓으시면 굉장히 좀 편하실 것 같아요.
근데 야, C 커브 할 때, 어머.
이거 색깔 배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사실 딴 거 아무것도 없고 작품에서는 어떤 색과 어떤 색을 연결했을 때 훨씬 더 작품에 메리트가 있을까, 아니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을까, 이런 것들을 연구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
大家好，大哥。